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 몸 안에 준비된 의사를 전하는 사랑과 생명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지난 32번째 영상에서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진 음식이나 영양소 보충제와 관련하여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로 특정 음식을 편식하지 않고 다양한 과일과 채소, 곡식을 중심으로 음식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다양하게 골고루 통째로 먹는 것이 건강식이라는 것과, 둘째로 내 몸 안의 최고 명의가 건강식으로 흡수되는 영양소를 재료로 사용하여 필요한 물질을 잘 만들 수 있도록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유전자를 잘 켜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 몸 안의 최고 명의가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유전자를 통해 어떻게 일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화되어 흡수되는 영양소들은 혈관을 따라 온 몸을 이동하는데, 세포에서는 필요한 영양소를 세포 안으로 가져와 필요한 유전자를 켜서 이를 재료로 사용하여 필요한 물질을 만들고 이 물질이 필요한 일을 합니다. 세포의 핵에는 영양소들을 재료로 사용하여 단백질을 만드는 데 필요한 단백질 합성 프로그램이며 단백질 설계도인 유전자가 들어있어 필요한 단백질을 만들 수 있는데, 모든 세포에는 이런 유전자가 2만 개 이상 들어있습니다. 어느 시점에 어떤 단백질이 필요할 경우 이 단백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설계도가 들어있는 유전자가 켜지면 유전자에 들어있는 설계도가 전령 RNA에 복사되어 리보솜이라 부르는 단백질 공장에 전달되고, 리보솜에서는 이 설계도에 따라 해당 단백질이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탄수화물 음식을 먹으면 이를 소화시키기 위해 아밀라제라는 소화효소가 필요한데, 침샘과 췌장에 있는 세포에서 아밀라제 설계도가 들어있는 유전자가 켜지고 아밀라제 설계도가 복사되어 단백질 공장인 리보솜에 전달되고, 리보솜에서는 아밀라제가 만들어지며 아밀라제가 탄수화물을 분해하여 소화시킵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수만 종에 이르는 다양한 단백질 가운데 필요한 단백질이 필요한 시간에 필요한 만큼 생산되어야 하기 때문에 항상 필요한 유전자가 켜지고 꺼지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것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며 몸 안에 준비되어 있는 최고 명의가 하는 일입니다. 이처럼 필요한 유전자가 필요한 시간에 켜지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 유전자는 어떻게 켜질까요? 제 영상 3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의 모든 세포의 핵 안에는 흔히 DNA라 부르는 생체 분자 약 30억 쌍, 60억 개가 서로 길게 연결되어 있으며, 같은 모양으로 길게 연결된 다른 DNA 연결과 짝을 이루어 두 가닥으로 꼬여있는 이중 나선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약 2%인 1억 2천만 개의 DNA는 2만여 개의 유전자를 구성하고 있으며, 유전자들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나머지 98%의 DNA는 역할을 몰라 10년 전까지도 정크 DNA, 곧 쓰레기 DNA라 불렸습니다. 쓰레기 DNA라 불리던 98%의 DNA는 지난 2012년에 유전자를 켜거나 끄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밝혀져 이름이 스위치 DNA 또는 통제 DNA로 바뀌었습니다. 이에 따라 유전자보다 50배나 많은 스위치 DNA가 유전자 앞에 위치하면서 유전자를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확인되었는데, 이 스위치에 대해서는 후성유전학, epigenetics라는 새로 태어난 과학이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골다공증을 개선하기 위하여 칼슘제를 먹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칼슘을 재료로 사용하여 뼈를 만드는 유전자가 켜져야 뼈가 만들어지는데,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뼈를 만드는 유전자를 켜는 생활은 하는데 칼슘이 부족한 경우에는 칼슘을 먹으면 골다공증은 개선될 것입니다. 또한 뼈를 만드는 유전자를 켜는 생활은 하지 않고 칼슘만 계속 먹으면 뼈는 만들어지지 않고 남는 칼슘을 콩팥에서 오줌을 통해 몸 밖으로 내보내야 하는데 일부가 콩팥에 남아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더라도 필요한 유전자가 잘 켜지지 않으면 필요한 단백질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으므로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필요한 유전자를 잘 켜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이것이 생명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습니다. 생명 스위치를 켜는 생활은 최고 명의를 신바람나게 하는 생활과 같으며, 제 영상 9편에서 말씀드린 뉴스타트, 즉 생명식 또는 건강식, 운동, 물, 햇빛, 절제, 공기, 휴식, 신뢰에 사랑이 더해진 것과도 같은데 자세한 사항은 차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식을 생활화하고 생명 스위치인 유전자를 잘 켜서 최고 명의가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늘 건강하시기를 기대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